안녕하세요. 귀칼발랄입니다. 요즘 AP 카이사가 뜨고 있더라고요. AP를 올린 카이사의 WD는 패시브와 연계하면 정말 정말 셉니다. W를 먼저 맞추고 궁으로 들어가서 만년서리를 쓴 뒤 확정적으로 W를 한 번 더 맞춰서 패시브와 연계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내 삿갓의 피는 아무것도 아니지. 제 피는 아무것도 아니지.
패시브 유지 시간은 4초밖에 되지 않습니다. 포인트는 궁을 쓰고 만년서리를 맞춰서 패시브 스택이 초기화되지 않게 유지시켜준 뒤 그 다음 W의 패시브가 터지도록 하는 거죠. 느낌 오시나요? 그럼 한번 실전으로 가보시죠. AP이기 때문에 미드로 가봤습니다. 상대는 소라카 꽁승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포탑 에반데. 아, 정글 차이. 포탑한테 억까를 심하게 당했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내셔를 뽑으니 딜이 상당히 잘 나오는군요. W 딜도 상당히 잘 나옵니다. W 맞추고 궁으로 들어가서 만년서리 속박해주고 확정적으로 W를 맞춰주고 패시브를 터뜨리면서 킬. 수확을 들면 이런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감 잡았습니다. 다음 판. 상대는 트페 라인전 상당히 이지합니다. 무리한 갱호응을 하네요. 퍼블 따줍니다. 케인이 또 왔지만 침착하게 포탑으로 빼준 뒤 잡아줍니다. 트페까지 컷. 이런 식으로 만년서리 속박 시간 동안 패시브 딜을 우겨 넣어서 깜짝 킬각도 가능합니다. W로 poking하다가 각 잡혔을 때 궁으로 들어가서 만년서리 이니시도 좋습니다. 상대는 AP 트위치. 딱 봐도 은신 써서 들어오는 것 같죠. Q 아껴주다가 들어올 때 잡아줍니다. 가분쿤 트위치 쏙 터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오직 나만이 공허에서 도망칠 수 있잖아. 별 너무 쉽네. 공허는 뭐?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맞추고 들어가서 만년서리 W의 패시브 터뜨려주면서 잡아줍니다.
피할 줄 알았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